연중 제21주간 월요일 8월 23일입니다. 직배 영화 속에서 늘 느끼는 것이지만 테러 집단은 잘못된 것이고 응징하는 미국은 좋은 나라, 이게 맞는지 항상 의심이 듭니다. 각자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차라리 총뿌리를 내려놓고 있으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아메리칸 스나이퍼라는 영화에서 미화되지만 살인자일 뿐입니다. 뭐가 대단하다는 것인지 자국민만을 위해서만 우상화하는 그런 얘기들이 참으로 안타까울 수도 있다라는, 물론 그의 숭고한 삶도 인정을 받아야겠지만요. 이 밖에도 많지만 우스운 것은 왜 백인만 주인공일까? 시킨 대로 잘 했는데 탓을 한다면 지시가 잘못된 것일 수도 있는 것 아닐까? 백인이 흑인을 채찍질하고 학대한다면 괜찮고 흑인이 백인을 때리면 살인인가? 인종차별에 대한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들은 계속 있어 왔습니다. 어쨌든 잘 살고 있는 공동체의 모습을 듣고 보게 되면 기쁨으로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힘과 성령으로 선택된 이들의 믿음이 곳곳에 알려졌기 때문이죠. 그것은 있는 그대로 주님으로 인한 삶의 변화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반면 복음에서 예수님은 눈먼 위선자들과 인도자들을 나무라시죠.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라고 밝히십니다. 예수님이 가난한 이들과 죄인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겸손뿐만 아니라 인류와 하느님 사이를 갈라놓고 인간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는 모든 장벽을 치우러 오신 사명의 본질 자체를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잔치는 초대받은 손님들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친교에 따라, 즉 서로 환대하고 함께 기쁨을 누리며 서로 인사로 나누는 특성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로써 하느님 나라에 마련된 잔치의 만남, 약속된 미래의 잔치를 미리 보여주시는 것이죠. 너희는 내가 여러 가지 시련을 겪는 동안에 나와 함께 있어준 사람들이다. 내 아버지께서 나에게 나라를 주신 것처럼 나도 너희에게 나라를 준다. 그리하여 너희는 내 나라에서 내 식탁에 앉아 먹고 마실 것이다 라고 루카복음에서도 말하고 있죠. 또한 죄인들이라도 사랑을 받아야 할 이들을 위해 마련된 구원으로 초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똑같이 루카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초대한 이에게도 말씀하셨다. 네가 점심이나 저녁 식사를 베풀 때 네 친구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을 부르지 마라. 그러면 그들도 다시 너를 초대하여 네가 보답을 받게 된다. 네가 잔치를 베풀 때에는 오히려 가난한 이들, 장애인들, 다리 저는 이들, 눈먼 이들을 초대하여라 라고요. 이것이 의인과 죄인을 가르는 구분을 없앤 하느님의 나라였을 겁니다. 다시 본연의 나라를 위한 삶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